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묘케입니다. 와우, 드디어 주간 기묘케가 99호를 맞이했습니다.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이렇게 호수가 늘어갈수록 여러분께 감사함이 커져만 가네요. 이번 주도 엄청난 소식들 즐비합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 Go go go! 아, 정말 다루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재밌어서 뺄 수가 없네요. 바로 전깐예 현예. 일단 전깐예 현예의 전 아내이자 현 피트 데이비슨의 여친 킴 카다시안이 인스타를 통해 공식적으로 현재 열애 상황을 시인했습니다. 네. 아니 데이트도 하고 바하마에 휴가도 가고 마 다 했어.
마 다 했어.
이런 상황 전 세계가 이미 알고 있었는데 말이죠. 그래도 아예 대놓고 이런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카니에게 더 이상 질질 끌려다니지 않고 공개적으로 예쁜 사랑하겠다. 이제 내 인생 2막이다 이거죠. 한 정보통에 따르면 얼마 전 피트가 킴을 위해 호텔 최상층을 빌려 꽃과 선물로 가득 채우는 등 멋진 휴가를 기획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피트에겐 대단한 매력이 있고 확실히 여자친구를 아끼는 방법을 잘 알고 있는 sweet guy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런가 하면 카니에와 피트가 교환한 문자가 유출되는 사건이 있었죠. 대충 보자면 피트가 카니에게 좀 시간을 갖고 침착하게 있으면 안 되겠냐? 이제 네가 우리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는 소리 듣고 싶지도 않고 잠자코 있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그러자 카니에가 야, 너 지금 어딨냐? 이러자 피트는 침대 속에서의 셀카 사진과 함께 네 아내랑 침대에 라고 답한 것이죠. 그러자 카니에는 피트가 과거에 정신건강을 위해 재활시설에 들어갔던 걸 인용해서 네가 재활시설에서 나와줘서 기쁘네 라고 발언했고, 이에 피트는 네가 하는 일은 비참하고 부끄러운 거야 라고 비난. 그 후 카니에는 피트를 주일 예배에 초대합니다. 이어서 피트는 내가 SNL 제작진이 널 소재로 대차게 까자고 했는데 그걸 말린 게 나야. 나와 그녀의 아이들에게 애들 아빠를 괴롭히는 걸 보여주고 싶진 않았으니까 라고 말했고, 그 다음 카니의 대답은 없었습니다. 오호, 이거 피트 1승 아닌가요? 일론 머스크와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일론과 최근 대리모로 낳은 아이까지 자녀 둘을 갖고 있는 그라임스가 새로운 남친, 아니 여친이 생긴 게 아닌가 이런 썰이 돌고 있습니다. 왜냐면 트랜스젠더거든요. 그 상대가 첼시 매닝이라고요. 미 육군 병사로 약 75만 건의 기밀 파일을 누설한 죄로 체포되어 실형 35년의 유죄 판결을 받아 복역하고 있었지만 버락 오바마 정권 시대에 4개월로 감형, 2017년에 사면 및 석방되었습니다. 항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아주 진지하게 사귀고 있고 이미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동거를 하고 있으며 첼시는 아직 브루클린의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사실 이 보도 직전까지도 그라임스와 첼시는 트위터로 교류를 했고 최근까지도 첼시는 그라임스의 여러 트윗에 좋아요를 찍고 있었긴 합니다. 근데요, 일론이 자기는 텍사스에서 일하고 그라임스는 LA에 있어서 헤어졌대놓고 일론은 LA에 있는 새 여친을 사귀고 그라임스는 새 여친과 텍사스에서 동거하는 클래스 정신이 혼미합니다.
제니퍼 로페즈가 얼마 전 신곡 Marry Me를 냈는데요. 그 발라드 버전 뮤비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려 벤 애플렉이 까메오 출연을 해서인데요. 이 뮤비에서 벤의 얼굴이 직접적으로 보이진 않지만 제니퍼에게 키스를 하거나 아주 그냥 좋아 죽는 love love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 뮤비가 공개되기 전에 벤이 제니퍼의 발렌타인데이 선물로 제니퍼의 신작 영화인 Marry Me의 주제곡 On My Way의 뮤직비디오를 제작한 것도 화제가 된 바 있었는데요. 이 약 4분의 동영상에서는 2002년부터 2004년에 걸쳐 사귀던 때에 다양한 사진들이 사용되고 있었죠. 이런 거 볼 때마다 헤어지면 어쩌나 싶기도 하지만 어째 이 두 사람 요즘 잘 지낸 걸 보면 조만간 결혼하지 않을까 싶네요. 마블 세계관 최강의 효자 마더 사무엘 잭슨 옹께서 스타워즈 소품에 숨겨진 비밀을 공개했습니다. 스타워즈 에피 1, 2, 3 3부작에서 제다이 마스터를 연기했던 사무엘은 보라색 lightsaber를 다뤘는데요. 이 물건엔 BMF라는 세 글자가 새겨져 있었죠. 이 의미는 사실 1994년의 영화 펄프 픽션에서 사무엘이 연기한 캐릭터 줄스의 지갑에 새겨져 있던 글귀 Bad Mother Fucker의 이니셜이었습니다. 얼마 전 지미 팰런쇼에 출연한 사무엘은 이 각인을 스스로 쓴 건 아니고 나를 좋아하는 한 스텝이 새긴 것이다 라고 덧붙였는데요. 이 뜻을 좀 순화해서 라고 밝혔습니다.
Bad, my friend.
이렇게 직접 소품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자기 lightsaber가 보라색인 것도 직접 본인이 선택한 것이라고 합니다. 요즘 리부트설 솔솔 돌고 있는 MCU의 데어데블. 찰리 콕스가 과거 벤 애플렉 버전의 데어데블을 비판을 해서 화제입니다. 찰리 콕스는 얼마 전 아부다비에서 개최된 중동 최대급의 comic and 애니 이벤트 Middle East Film and Comic Con에 등장해서 그거 말이죠. 한 번만 봤습니다. 드라마에 섭외되고 나서 말이죠. 이 역할 받기 전엔 못 봤어요. 보고 나니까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영화 톤이 좀 혼란스럽고 게다가 영화엔 킹핀에 불스아이, 일렉트라, 카렌 페이지, 포기까지 전부 등장하잖아요. 2시간짜리 영화가 완전 포화 상태더군요. 그게 문제입니다. 게다가 슈트도 최악이었어요. 그리하여 찰리의 코멘트가 바로 트렌드에 오르긴 했는데요. 실은 벤 애플렉도 자기가 출연한 이 영화를 좀 어처구니가 없다 라며 깐 적이 있으니까요. 그냥 모두 까는 걸로. 요즘 데드풀 신작 감독 물망에 올라있는 숀 레비에겐 다 계획이 있는 것 같죠. 얼마 전 인터뷰로 라이언 레이놀즈와 휴 잭맨을 한 영화에 출연시키겠다는 아이디어를 밝혔는데요. 안 그래도 이런 말을 예전에도 한 바가 있어서 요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휴 잭맨은 2011년 숀의 감독작 리얼 스틸에 출연했고 라이언은 작년에 숀 감독작들 프리가이와 얼마 전 공개된 넷플릭스 영화 아담 프로젝트에도 출연을 했죠. 휴 잭맨은 프리가이에서 목소리 카메오를 했었고 리얼 스틸은 스핀오프 드라마도 제작되고 있습니다. 숀은 모두가 바라고 있다면 지금까지 두 명의 관계나 모든 것을 담은 장대하고 농후한 브로맨스를 그리는 작품이 될 것 같고 무슨 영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내가 작업할 겁니다 라고 밝혔는데요. 팬들은 아마도 데드풀 3가 그 작품이 되지 않을까 행복회로를 천만도로 불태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야 말할 수 있다. 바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말인데요. 개쩔었던 메가 히트작 타이타닉의 출연을 위해 과거 레오가 깠던 영화를 그 영화의 감독 폴 토마스 앤더슨이 직접 밝혔습니다. 그 작품은 바로 부기나이트. 부기나이트는 1997년작으로 1970, 80년대 미국 를 그린 작품이었죠. 주연은 마크 월버그였는데요. 그 밖에도 줄리안 무어나 돈 치들 등 많은 스타들이 집결했던 이 영화는 아카데미 3개 부문에 노미네이트 된 바 있습니다. 레오는 타이타닉 캐스팅 확정이 뜨기 전에 이 영화의 마크 월버그와 함께 최종 주연 후보였다는데요. 폴 감독이 말하길 레오와는 이 영화 출연을 두고 몇 달 동안 고민하고 논의해왔으며 결국 타이타닉과 부기나이트 둘 중에 레오는 타이타닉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못 보셨다면 오늘 부기나이트를 보시면서 레오 생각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조만간 개봉하는 스파이더맨 빌런 스핀오프 영화 모비우스의 주연 자레드 레토가 톰 홀랜드에 대해서 언급했네요. 나는 스파이더맨의 링에 오르고 싶습니다. 톰 홀랜드는 정말 대단한 친구고 우린 분명 상당히 역동적인 듀오가 될 거예요. 와, 자, 과연 자레드가 바라는 대로 톰과의 콜라보가 성사될까요? 이 해답은 영화 모비우스에 숨겨져 있습니다. 전 알고 있지만 밝히진 않겠습니다. 다만 힌트는 얼마 전 공개된 기묘케의 모비우스 총정리 영상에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사실 며칠 전 자레드 레토 형과 인터뷰를 했는데요. 어찌나 멋있던지. 의아니 이 형이 어떻게 50대입니까? 암튼 자레드 형의 기똥찬 드립은 다음 주 공개됩니다. 요즘 다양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해리포터 다니엘 레드클리프가 자신이 차기 울버린에 캐스팅될지도 모른다는 소문에 대한 진상을 밝혔습니다. 얼마 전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열린 사우스 바이 사우스 웨스트 페스티벌에 참석한 다니엘은 인터뷰에서 주위 사람들이 제게 울버린 캐스팅됐다며 대단해 라고 말하시던데 전 잘 모르겠네요 라고 소문에 대해 부드럽게 부정한 다니엘은 이어서 어떤 팬이 울버린은 코믹스에선 키가 작으니까 실사판도 키가 작은 남자로 해라 이렇게 말하시던데요. 아무리 그래도 키가 188cm인 휴잭맨에서 165cm인 제게 그 배역이 올 리가 없잖아요 라고도 밝혔습니다. 뭐 마블이 마블 하면 뚜껑 열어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어쩌면 마법사가 슈퍼히어로가 되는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얼마 전 다니엘은 뉴욕에서 열린 영화 더 로스트 시티의 시사회에 10년 사귄 여친 에린과 함께 와서 레드카펫에 올랐는데요. 다니엘과 에린은 과거 여러 파티장에서 포착되긴 했지만 레드카펫을 함께 걸은 건 2014년 토니상 시상식 이후 사실상 8년 만이죠. 의아니 이건 또 뭔 일인가요? 윌 스미스가 아내 제이다 핀켓 스미스의 불륜 의혹을 완전 부정했습니다. 아니 형 예전에 방송 나와서 울었잖아. 암튼 자초지종을 보자면 얼마 전 뉴스 프로그램 CBS 썬데이 모닝에 출연한 윌 스미스는 게일 킴과 대담을 하면서 일명 open relationship, 결혼한 상태에서도 서로가 제3자와 관계를 맺는 걸 이해하는 그런 관계에 대해 적나라하게 밝혔습니다.
내가 내 삶에 대해 이야기하는 게 다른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수다를 떠는 게 진정한 대화의 첫 단계고 내 마음속에 있는 게 독인지 사랑인지 알아내는 수단이죠. 일단 이렇게 운을 띄우던 윌은 우리 결혼 생활에서 불륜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제이다와 나는 전부 얘기를 나누기 때문에 서로 뭔가 놀랄만한 일을 저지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라고 말했는데요. 이는 2020년 윌의 아내 제이다가 토크쇼 레드 테이블 토크에서 아들 친구이자 가수 어거스트 알시나와 특별한 관계라는 걸 고백하면서 부부의 불화설과 제이다의 불륜설이 제기되었던 그 얘기를 하는 거였죠. 뭐 아무튼 본인 피셜로 아니라고 하니까요. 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 와중에 푸틴이 자국민의 인스타그램 사용을 금지하는 바람에 러시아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아주 그냥 울고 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인스타가 차단되고 계정이 제한되기 전에 인플루언서들은 저마다 눈물에 고별 영상을 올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건 러시아의 리얼리티 프로그램 스타 올가의 영상으로 2330만 명의 팔로워를 향해 자신은 인생을 빼앗겼다고 호소를 했습니다. 그 밖에도 러시아의 한 뷰티 블로거도 이렇게 오열하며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요? 얼마 전 인스타와 페북을 소유한 회사 메타가 우크라이나에만 적용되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고 러시아 침공에 대한 비판 게시물을 허용하면서 푸틴이 차단 결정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러시아 당국은 얼마 전 유저들에게 접속이 곧 불가능해질 테니 사진이나 동영상을 인스타에서 다른 플랫폼으로 이동하라는 이메일을 보냈고 자국의 경쟁력 있는 플랫폼으로 갈아타라는 제안까지 했다고 합니다. 러시아에 그런 게 있을 리가... 넘어가시죠. 어스파 앤드류 가필드가 자신이 SNS를 하지 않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앤드류는 2010년 페북 창업자 마크 주커버그의 궤적을 그린 영화 소셜 네트워크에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얼마 전 뉴욕타임즈의 저널리스트 카라 스위셔와 대담을 나눈 앤드류는 약 15년 전에 페북 계정을 탈퇴한 건 자신에게 있어 최고의 결정이었으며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면 SNS에 내가 노출되는 건 정말 무리였다 라고 코멘트. 게다가 SNS는 특히 젊은 친구들에게 다른 사람과 외모를 비교하는 2차원적인 이미지에 집착을 하게 된다 라는 뼈있는 직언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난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만 팬들에게 주고 싶고 그건 진짜 자신이다 라는 앤드류 가필드. 1승 추가요. 헐리우드 1tier 금빡이 드웨인 존슨 형이 볼륨 쩌는 아침 식사를 공개했습니다. 등심 스테이크, 달걀인자, 오트밀, 파파야, 땅콩버터, English 머핀의 구성이었는데요. 트레이닝 전에 파워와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아침 식사. 오늘 아침부터는 운동으로 다리를 조질 거니까 여분의 탄수화물, 지방과 약간의 당분도 필요해 라는 설명도 곁들였습니다. 가끔 다이어트 생각 없이 원하는 메뉴를 마음껏 먹는 치팅 데이도 공개를 했는데요. 아보카도와 베이컨 더블 치즈버거 2개, 감자튀김, 데킬라를 먹었다고 합니다. 본인이 개발한 무설탕 에너지 드링크 조아도 깨알같이 올렸군요.
백설공주 실사판의 백설공주 레이첼 지글러에게 해프닝이 좀 있었습니다. 일단 백설공주 촬영장에서 불이 났는데요. 건설 중이던 세트에 불이 붙어 전소되었다고 합니다. 세트가 대량의 목재를 쓰기 때문에 워낙 화재에 취약하죠. 다행스럽게도 배우들은 현장에 없었고 촬영 중인 것도 아니어서요. 인명피해는 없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얼마 전 열린 비평가 협회상 Critics Choice Award에 참석한 레이첼의 드레스가 찢어지는 해프닝이 발생했는데요. 그 당시 옆에 있던 레이디 가가와 팝락 밴드 하임 자매들에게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걸 트위터로 알린 바 있었죠. 아이고, 디즈니의 야심작이라는 스타워즈 체험형 호텔 스타워즈 갤럭틱 스타크루저 호텔이 고전을 겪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공식 사이트의 공실 캘린더를 보면 이 호텔엔 100개실 정도밖에 없음에도 올해 6월부터 12월까지 거의 매일 공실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비싼 숙박비입니다. 아무리 스타워즈에 등장하는 우주선을 모티브로 했다고는 하나 스위트룸 숙박비가 5,000달러에서 2만 달러에 달하는 등 엄청난 가격을 자랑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족 투숙객들이 부담을 느끼는 것이죠. 지난 3월 1일에 오픈해서 화제성도 있는데 숙박비만이 아니라 밥값도 너무 비싸다는 팬들의 비판이 줄을 이었고, 얼마 전 뉴욕타임즈가 공개한 호텔 리뷰를 보면요. 기본 요금 외에도 꽤 고액의 추가 요금이 붙는다고 합니다. 한수 더 떠서요. 호텔 숙박 요금 중 음료비가 있는데도 술값은 따로 받는데요. 맥주가 13달러, 와인 글래스가 11달러, 그 외 스페셜 음료는 한 잔에 23달러라고 합니다. 사진기사가 사진 한 컷 찍어주는데 비용은 무려 99달러에 레스토랑에서 좋은 자리 예약비만 30달러 등 아주 그냥 멋모르고 갔다가는 탈탈 털린다고 하죠. 한편으론 몰입감이 좋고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되어 놀고 싶다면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긍정적인 리뷰도 있긴 합니다. 저도 기회만 있다면 한 번쯤 가보고 싶었는데요. 고민되긴 하네요. 혹시 가보신 분들 계시면 소감 좀. 마블 커플이 탄생했습니다. 로키 톰 히들스턴이 더 마블스의 조이 애슈턴과 약혼을 했습니다. 두 사람은 2019년 브로드웨이의 걸작 연극 베트레이얼 출연자로 만나 사귀게 되었죠. 이 작품은 해롤드 핀터가 쓴 희곡의 리바이벌판으로 두 사람은 로버트와 엠마라는 부부를 연기했는데 곧 진짜 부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또 엠마와 불륜 관계에 있는 제리라는 캐릭터를 데어데블의 찰리 콕스가 연기하고 있죠. 무려 마블 배우 3명이 등장하는 연극인데 토니상 4개 부문에 노미네이트가 되었었죠. 톰 히들스턴은 워낙 사생활 보호에 철저해서 공개 연애를 안 했었는데요. 이런 경사는 나눠야죠. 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
Flashback to the day that you went away. You said to see your family, but I ran into you.